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뭔 일 있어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그럼 다시 전장으로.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파괴드론 출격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 예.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무기를 장전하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다시 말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후방 지원 대기 중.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작전 개시. 잘 들리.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적 발견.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전투를 시작합니다. 이동 중. 파괴 공작 개시.
밤까마귀 가동.
이번엔 확실하게.
여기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적 발견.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적 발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파괴드론 출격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프로답게.
연구를 마쳤습니다.
여기는 노바. 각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를 시작해볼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지.
여기는 노바. 상황은?
지원이 필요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즉시 실행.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작전 개시.
파괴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드론 가동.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명령대로. 방금 뭐 하셨죠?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적 발견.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파괴 공작.
여기는 노바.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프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식은 죽 먹기지.
상황은? 명령대로. 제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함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제거합니다. 방금 뭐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셨죠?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끝난 일이나. 듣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또 한 번 임무 완료.
안 좋은 일. 에이, 깜짝이야. 아이.
듣고
끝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여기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상황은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타겟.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통제 권한 확인. 시스템 가동.
상황은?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방금 뭐 상황은? 명령대로. 끝난 상황은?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공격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시스템 가동.
듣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작전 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상황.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적 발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누워서 떡 먹기지.
상황. 전투를 시작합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목표 제거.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